촌철활인, 한마디의 말로 사람을 살린다. 오늘의 행복한 경영 이야기 시작합니다. 반대 의견의 놀라운 힘. 다수 의견은 우리의 생각을 좁고 편협하게 만들지만 소수의 의견, 즉 반대 의견은 우리의 생각을 확장시키고 열린 사고를 가능하게 한다. 반대 의견을 경험할 때 우리는 혼자 생각할 때보다 더욱 다양하게 사고를 확장할 수 있다. 반대 의견이 옳고 그름과는 상관없다. 살런 네메스, 반대의 놀라운 힘에서 한 이야기입니다. 촌철활인, 한마디의 말로 사람을 살린다. 반대 의견에는 장점이 많습니다. 반대 의견이 있을 때 우리는 다양한 길을 탐색하게 되고 다양한 대안을 고민하게 됩니다. 결과적으로 우리는 더 나은 의사결정을 내리고 새로운 해결책을 찾을 수 있게 됩니다. 반대 의견이 창의성을 높이고 의사결정의 질을 높입니다.